첫 번째 촬영 1-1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현민 씨 잘 지내셨어요?
반갑습니다. 재밌게 나왔나요? 오늘 되게 사납게 보지?
액션 필름 볼 때 확실히 눈빛이 달라지더라고.
아니, 이제 하던 거니까 그거라도 잘해야죠.
현민 씨가 축구하는 거를 좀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유튜브 하시는 축배형을 저희가 섭외를 해서.
같이 합방. 축구 배울래? 가시죠. 소개 한번.
네, 저는 축구 배울래라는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있는 축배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또 새내기잖아요. 새내기로서의 마음가짐 하나만.
하나만 터집니다. 유튜브는 진짜 한 방입니다.
하나만. 그냥 축구를 좋아해서 많이 그냥 자주 차는 사람 중 하나. 아, 찾았다. 아, 찾았다.
그러니까 자부심이 있어요. 리프팅 잘 알려주는 걸로 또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또 프리스타일러니까 축구 프리스타일 기술 간단한 거 하나.
네. 네.
첫 번째는 몸의 힘을 완전히 빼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컨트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 몸 앞에다가 반복적으로 이렇게 갖다 놓는 게 이게 리프팅이 되는 거예요. 이 방향이 내 몸 앞에. 네, 더 발가락. 좋아요. 자,
근데 이렇게 하면은 저글링은 언제 해요?
네. 저글링이요. 저글링 같은 경우는 원래는 리프팅을 하다가 해야 되는데 배우실 수 있어요. 바로 그럼 저글링을 한번 넘어가 볼까요? 프리스타일은 리프팅을 발끝으로 해요.
아, 잘 찍어.
좋아요, 좋아요. 좀만 더 보고. 오, 바로. 오, 아!
너와 나 지금 여기에 두 손을 마주 잡고 찬란한.
아, 나이스. 이렇게 하자. 이제 경기에서 쓸 수 있는 그런 개인기, 그 사포. 요즘 친구들이 좋아하는 네이마르.
Players ahead of this cup final, they say this.
그래서 잡아서 이렇게 넘기시면 됩니다.
오!
자, 제가 써드릴 테니까 저 키를 넘겨볼게요.
얼굴 가려주시면 안 돼요?
괜찮아요.
진짜 괜찮아요?
맞아도 뭐 유튜브 각 하나 뽑는 거죠 뭐.
이렇게 또 온 김에 골 한번 차야죠. 그래, 안 그래도 모델 친구들 불러놨거든요. 평균 키가 한 188. 네, 188.
평균이요? 저는 일단 여기 안 그래도 구경 온 친구들이 있는데, 그 한 명은 작년에 프리스타일 축구 대회 한국 2위, 또 한 친구는 현재 고등학교 3학년 여자 축구 선수인데 현역입니다.
네. 네. 다 잘하잖아요.
그쵸?
오세요!
니네 다 뒤꿈치 들고 와.
제작진이랑 제 매니저가 껴가지고 4대4 어때요?
모델분들이랑 기술로 저희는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와!
오! 오! 엄마!
우리 워킹 한번 하자.
바로 본 게임 들어가면은 좀 재미없으니까 미니게임 하나 하죠.
준비 시작! 하나, 둘, 아홉, 열, 보자, 보자, 보자.
시작!
시작했어요. 어디 갔어? 본게임으로 가시죠 이제.
본 게임으로 바로?
네.
Partido Cristiano, Messi, Luisito Suárez. Ay, ay, ay.
Suárez ha levantado, Messi es el pichichi, Cristiano necesita seguir sumando goles en la liga, ha hecho solamente 4.
Pocos.
Sí, para lo que es Cristiano, sí, muchos en Champions, pocos en liga. Así que hay varios desafíos por delante y él, insisto, título de máximo anotador de año calendario entre Messi y Cristiano Ronaldo.
소름이다!
Clásico, Real Madrid-Barcelona, no se lo pierdan.
Que busca el gol. Va Cristiano, la bicicleta, la zurda. Está Piqué a marcar, centro de Marcelo para Benzema. ¡Palo! Pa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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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nito.
Marca la jugada, a punto de cumplir el 20. Va Xavi, el remate. ¡Gol, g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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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l!
자, 화이팅, 화이팅!
感覺到，全部翻晒嚟。
傲气面对万重浪，热血像那红日光，但是前方不如今。
Double
Double kill! Double kill!
FC 축배가 승리하셨습니다.
일단 축구는 너무 재밌었어요. 또 이제 유튜브를 개설하셨잖아요.
네.
이제 또 유튜버로서도 또 승승장구 하셨으면 너무 좋겠고.
다음에 패션 필름에 한번 나와주실 수 있어요?
오, 어디?
저희가 어느덧 구독자가 1000명을 돌파를 했는데요. 너무 감사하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이거 보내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안녕.